안녕하세요. 공동체티비의 진행자 김인옥입니다. 여러분은 공공기관 관공서라고 하면은 어떤 이미지가 제일 먼저 떠오르세요? 기다랗게 민원대에 앉아서 민원을 보시는 공무원분들, 시민분들이 필요하신 업무를 접수하시는 장면, 그런 장면들이 제일 먼저 떠오르실 텐데요. 오늘은 바로 그런 민원 업무를 처리하는 우리 시민봉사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일단 자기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봉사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유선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굉장히 코로나십구가 심해져서 마스크를 착용하고 진행을 하는데요.
네.
어, 시청자 여러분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오늘은 제가 일일 가이드가 돼서 내부를 구석구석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오, 네네. 어, 좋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은데요.
네.
그러면 우리 함께 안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네, 따라오세요.
네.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굉장히 밝은 분위기의 민원실인 것 같아요. 이곳은 체중계도 보이고 혈압 측정계도 보이는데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은 시민들의 건강을 체크할 수 있도록 혈압 측정계와 키, 체중 측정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오, 그럼 체, 아, 좋네요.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돼요.
어, 여기 보시면 신문하고 홍보 코너가 보이는데 이곳은 무엇인가요?
네. 네, 이쪽은 시민들이 신문을 볼 수 있도록 약 아홉 개 정도의 신문사를 저희가 비치를 했어요. 매일매일 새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요.
어, 우와.
네. <laughs> 그리고 이쪽은 홍보 코너라고 해서 국가 정책과 시 정책에 대해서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모든 홍보물들이 비치되어 있습니다.
정말 많은 리플렛과 홍보물이 있는데요.
네.
많이 이용 부탁드릴게요.
네. 어, 저희 시민봉사과는 총 열세 개의 창구가 있어요. 일 번부터 한번 천천히 가볼게요. 어, 이쪽은 어, 여권 수수료 수납하는 곳이고요. 여권을 신청하면 접수를 받는 곳이에요.
어, 아주, 아, 네.
발급받고 재발급 받는 곳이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만들어진 여권을 찾는 곳이고요.
그러시구나.
이쪽은 어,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임산부, 장애인, 다자녀 가정, 노약자는 여권 무료 배송 서비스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쪽에 보시면요. 이제 배려 창구라고 해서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 분들이 대기 시간 없이 업무 처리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네. 아,
어, 시각장애인용 독서 확대기와 어, 청각장애인용 청취 보조기, 그리고 이제 코로나십구 대비해가지고 저희가 청각장애우를 위해서 투명 마스크도 비치를 했어요.
음, 오.
이번 창구는 다문화 가족 상담인데요.
아, 네.
네, 여기는 이제 월수금에는 영어권, 그다음에 화, 목에는 중국어권, 그 다문화 가정들이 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어요.
어, 어.
이쪽은 원스톱 민원 접수인데 등초본은 기계가 있고 예를 들어서 뭐 졸업증명서라든지 아니면 학교 성적증명서라든지 이제 그런 건 여기서 신청해서 받으실 수 있어요.
아, 네. 등초본도 떼실 수 있나요? 아, 아, 아,
이곳은 소비자 상담하는 곳인데 우리가 이제 뭐 물건을 사거나 할 때 좀 불이익을 당했거나 아니면은 좀 있죠.
네. 네네. 음, 네네. 불이익 당할 때 많죠.
<laughs> 여기서 상담을 받을 수 있어요.
네. 어, 아, 사이공팔.
이칠공에 사이공팔. 예.
아, 네.
전화 상담도 가능하니까 혹시나 어, 내가 좀 궁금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불이익 있는 것 같다 이럴 때 전화 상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제 휠체어도 한번 여기다가 이렇게 비치를 해드렸어요.
네네네. 네네. 아,
저희가 이런 편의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그분들이 더 가까이 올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북카페라고 해서 저희가 잡지 같은 거 이제 보고 싶은 것들, 그리고 또 아이들과 오는 학부형님들을 위해서 어린이 도서 카페도 저희가 이렇게 해놨어요.
아, 네네. 아,
그러니까 이쪽은 그 민원분들이 오셔서 급하게 컴퓨터를 사용해야 되거나 내지는 인쇄를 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예, 그럴 경우를 이용해가지고 저희가 네 대의 민원인용 컴퓨터, 그다음에 프린터까지 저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네네네. 소개 부탁드릴게요.
이쪽은 예, 무료 법률 상담이라고 해서 변호사분께서 나와 계셔서 법률 상담을 받으실 수 있어요. 제가 전화번호를 하나 좀 불러드릴게요. 이칠공에 이삼팔사.
이칠공에 이삼팔사.
음. 꼭 전화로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민원인들이 이제 팩스 이용할 수 있도록 이제 팩스도 설치를 했, 했고요.
네. 아,
이쪽에 오시면은
어, 민, 여권 업무 전용 기계가 있는데요.
네.
이것은 무슨 기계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오실 때 제가 여권을 신청을 할 거냐 찾으러 올 거냐 여기 선택을 하시면 거기에 맞게 창구를 안내를 해주는 그런 기계예요.
네. 네. 어, 휴대폰 무료 충전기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게 분실 우려가 있어가지고 이게 비밀번호까지 해서 하는 걸로 예, 설치를 했기 때문에 아, 분실 우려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띠를 하고 계시는데, 어, 보니까 저도 하고 있네요.
네네. <laughs> 네.
혹시 무슨 띠인지 <laughs> 말씀해 주세요.
어, 이 띠는 뭐냐면 저희가 상호 존중 캠페인이라고 해서 간혹 민원인분들께서 지금 폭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지금 날씨도 덥고 이제 코로나고 저희들한테 이제 폭언을 하거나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네. 음, 음, 네네.
물론 많지는 않지만 어, 그런 분들로 인해서 저희 직원분들은 상처를 받거든요.
그렇죠.
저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라는 문구를 넣어서 저희가 상호 존중 캠페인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족입니다. 네. 어. 아, 이렇게 시민봉사과를 구석구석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민원실 하면은 뭐 등초본만 떼고 여권만 발급하고 이렇게 딱딱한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곳곳에 뭐 법률 상담도 있고 다문화 상담도 있고 네, 소비자 상담도 있고 정보공개도 이제 이 부에서 소개할 텐데 정보공개도 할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업무를 하는 곳이었네요.
소비자 상담. 그렇죠. 저희가 단순하게 민원만 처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시민들한테 편의를 제공하고 정말 친근하고 감동 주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저희들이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우리 이제 이 부에서는 더 자세하게, 더 깊게 우리 시민봉사과에서 하시는 일을 알려주실 거죠?
네, 그렇죠. 그럼요. 아, 저희가 시민봉사과에는 세 개 팀이 있어요.
네. <laughs> 네.
종합민원팀, 원스톱 민원팀, 그다음에 기록정보팀이라고 있는데 어, 이 부에서는 깊게 한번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어. 네, 네. 네. 이 부에서 만나요.
그래서 만나요.
저는 누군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시민 여러분, 예쁘게 봐주세요. 화이팅!